대륙의 봄, 기묘한 향기의 정체. 중국 둥양시의 봄, 거리엔 꽃향기 대신 코를 찌르는 시큼하고 쿰쿰한 냄새가 진동합니다. 현지인들이 여름철 더위를 이기기 위해 없어서 못 먹는다는 전설의 보양식. 심지어 국가 무형문화유산으로도 지정된 귀한 음식입니다. 거리 곳곳 커다란 솥에서 하루 종일 끓고 있는 계란들. 그런데 국물 색깔이 심상치 않습니다. 닭 육수도 간장도 아닌 누런 거품이 이는 이 액체. 놀랍게도 이것은 인근 초등학교 화장실에서 갓 수거해온 10세 미만 남자아이의 소변입니다. 조리법은 더 충격적입니다. 삶던 계란을 꺼내 껍질을 일일이 깨뜨린 뒤 다시 소변솥에 집어넣습니다. 소변의 짠맛과 지린내가 흰자와 노른자 깊숙이 푹 배어들 때까지 졸이고 또 졸이죠. 한 입 베어 물면 입안 가득 퍼지는 강력한 암모니아의 향연. 상상을 초월하는 대륙의 미스터리. 과연 당신은 이 통지단을 삼킬 수 있을까요?